근데 왜 안 오세요?
그러게요.
이렇게 싼데?
근데 이렇게 싼데 손님이 없네요.
비싼 데만 가고? <laughs> 아니 그렇게 그렇게 얘기하면은.
네.
아, 네네, 괜찮습니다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정- 지금 우한 폐렴 때문에 당하는 업종이 지금 타격이 크다고 하는데 심각하시죠?
심각해요. 네.
지금 매장을 보니까 심각하신 것 같아요.
네.
손님들은 몇 시쯤 오실까요?
보통은 어린이집 끝나고 오는데 요즘에는 또 방학 기간이니까 초등학생 이제 애들도 이제 오는데 지금 이제 아무래도 신종 코로나 때문에 거의 지금 뭐 진짜 노계시 할 때도 있어요.
네. 음. 네.
그러니까 엄청 심각한 거죠, 이게.
노계씨는 매출이 없다는 말씀이시죠?
아예 그쵸, 아예 한 명도 안 왔다는 거죠.
월세라던가 지출 부분은
근데 뭐 키즈카페 치고는 뭐 큰 건 아니죠. 큰 데는 막 요즘에는 대형이 원체 많으니까.
그렇죠. 저도 아이들 데리고 가다 보면 뭐 천 평, 오백 평 되는 데 많더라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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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요. 요즘에 큰 데가 많아서.
여기는 지금 몇 평일까요?
저희는 지금 요 안에 실평수만 한 팔십오 평 정도 돼요.
팔십오 평이요.
네네.
팔십오 평이고 월세는
좀 월세는 좀 비싼 편이에요, 이 동네가. 지하인데도 불구하고 여기 이백이십이거든요.
네.
관리비 이십도 있고 부가세 별도.
있고 또 매달 나가는 고정비도 따로 있으실 거고.
그쵸, 뭐 전기세나 뭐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고정적으로 나가는 거니까.
아, 따로 직원분은 없으시고 혼자.
네, 혼자 지금 뭐 직원 쓸 여력이 없죠.
아, 그러면
네, 그리고 이 정도 규모면은 그러니까 음식을 하면은 직원을 써야 되겠지만 음식 안 하면은 직원 안 써도 돼요.
어제 같은 경우도 제가 얘기 듣기로는 어,
네. 어제 세 명이 왔어요.
세 명이요.
세 명이 딱 왔는데 진짜 전기세도 안 나오는 거지, 솔직히.
네. 그럼 지금처럼 매출이 좀 안 나오게 되면 그 비용을 어떻게 감당하시나요?
지금처럼 이렇게 안 나온 적은 없죠. 계속 지금까지 오픈 이래 노계시도 아예 없었고 오픈 이래 이런 적이 없었죠, 한 번도.
이번이 처음. 음.
지금 딱, 딱, 딱 삼 년 됐어요. 만 삼 년. 진짜 역대 이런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는데 이번에는 진짜 뭐 월세 정도가 아니라 너무 심각해서 뭐 정부에서 뭐 소상공인 뭐 이게 신종 코로나 관련해서 대출해준다고 막 지원해준다고 어제 여기 신용보증재단 가, 은행, 기업은행도 갔었고 갔었, 신용보증재단 갔었는데 그러니까 있더라고요.
네. 음.
정부 지원 뭐 해갖고 있긴 있는데 이제 저는 이제 뭐 이천만 원까지 나온다 그래서 일단은 그거 받아서 일단은 저도 일단, 일단은 뭐 집주인이 월세 뭐 안 내, 뭐 깎아주는 건 아니니까 뭐 밀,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내야 되는 거니까 거기 지금 이제 신청하려고 네, 지금 이제 준비 서류 준비하고 있어요.
음. 준비하셨을 때 창업 비용이 어떻게 됐을까요?
그런 거 이렇게 다 얘기해도 되나?
대략적으로
저는 여기 한 일억 오천 정도?
팔십오 평 인테리어 하신 인테리어 비용만 말씀하신 거죠?
그쵸. 인테리어 비용만. 보증금 빼고.
보증금 빼고
보증금 삼천 따로. 보증금이야 돌려받을 수 있으니까 뭐.
음, 집기 같은 거는 별도로.
아니, 그 집기 같은 거 다 해서.
아, 다 냉난방기 간판 다 포함해서 팔천오백.
네. 다, 이제 전부 다 해서. 네. 일억 오천 대충.
아, 일억, 일억 오천. 아.
팔천오백이면 좋겠네.
<laughs>
<laughs>
저기 손님 없을 때는 뭐 하세요?
아, 손님 없을 때는 저는 이제 홍보, 홍보 차원에서 블로그하고 그 다음에 인스타그램하고 이제 그런 거 하거든요. 페이스북하고 이제 뭐 저 블로그 같은 경우도 그냥 블로그 글 올리고, 그리고 이제 다른 키즈카페 같은 데 들어가 보는 거죠. 다른 데는 뭘 하나 이제 어떻게 하나 보고, 저 이벤트 맨날 연구해요. 어떤 이벤트를 해야 애들이 재미, 더 재밌게 놀 수 있을까 이제 이런 거.
음. 근데 키즈카페 가격이 음, 다른 키즈카페에 비해서 가격이 좀 저렴한 것 같아요. <laughs>
글쎄요, 뭐 동네 장사니까 비싸게 받을 수가 있나요?
음.
근데 왜 안 오세요?
그러게요.
이렇게 싼데?
근데 이렇게 싼데 손님이 없네요.
비싼 데만 가고? <laughs> 아니, 그렇게, 그렇게 얘기하면은 손님 원래 많아요.
네. 그래. 음.
저 괜찮은 편이었어요, 진짜로.
음.
네, 지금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그렇지.
혹시 제일 잘 됐을 때는 매출이 어떻게 되셨을까요? 알겠습니다.
하루에 최고 잘 나온 거는 한 백삼십만 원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. 잘 나왔던 게, 예, 하루 최고 매출.
백삼십만 원이요? 주말에?
예, 그렇죠. 주말 하루 최고 매출이.
어, 그러면 주말 토일을 하게 되면
그 잘 나온, 보통 주말 장사니까, 어, 그럴 때 있어요. 토요일 날 뭐 백, 백 얼마 찍고 일요일 날 백 얼마 찍고 이렇게 잘 될 때는 그렇게 해도 돼요.
아, 요즘에 코로나 이후에는 주말에 어떻게 되나요?
주말에 이제 잘 나오면 이십.
이십.
예, 그래도 십만 원은 해요.
음, 예, 다른 키즈 카페도.
저희 모임도 있고 이런데 다 죽을라 그래요.
음.
저희, 그러니까 전 저희 매형도 해요. 저희 매형이 처음에 시작을 했으니까 이제 제가 거기서 보고 애들 좋아서 이제 시작을 한 건데,
음.
그게 저희 매형은 좀 저보다 더 안 되죠. 그러니까 뭐 그나마라 그러면 다 비슷비슷해요. 고만고만해요 지금. 이런 상황에서는 뭐 잘 된다 그러면 진짜 뻥이에요 그거는.
음. 일의 강도 부분은 좀 어떠실까요?
어, 그렇게 바쁠 때, 주말 같은 데 바쁠 때는 장난 아니죠. 진짜 겨울에도 왔다 갔다 하면서 제가 땀을 흘릴 정도니까.
아,
그러니까 손님 여기 저는 이제 직원이 없, 혼자 하니까 막 저쪽에서 정리도, 장난감 정리도 하고 뭐도 하고 뭐 화장실도 계속 보면서 휴지 있나 봐야 되고 휴지통도 비워줘야 되고 뭐 이게 과자나 간식 같은 것도 팔아야 되니까 와야 되고 입장하는 거 퇴장하는 거 다 봐야 되고, 그러니까 혼자서 엄청 뛰어다니니까 엄청 힘들죠.
네. 음.
중간중간 청소하고 정리하고 이것도 계속 해줘야 되는 부분이라서
음.
힘들어요. 그리고 청소. 그러니까 저는 뭐 자신 있게 얘기하는데 청소하기 자신 없으신 분은 안 하는 게 좋아요.
아, 청소가 제일 중요하더라.
청소하는 거. 청소 제일 중요하고 제일 힘든 부분이죠, 솔직히. 그리고 아까 힘든 거 고충 얘기했었는데, 아, 그런 고충도 있네요. 그러니까 애들 그 대소변 치울 때가 좀 힘들 때, 토할, 토한 거 치울 때나 대소변 좀 치워야 될 때가 가끔 좀 힘들 때 있죠.
그럴 경우는 보호자분이 치우지 않나요?
아, 간혹 그 애만 맡겨놓고 갔는데 이제 애가 응가를 해야 되는데 좀 닦아, 못 닦는다 이러면 또 닦아줘야 되는데 그럴 때도 있고, 뭐 그거야 뭐 어쩔 수 없죠. 근데 제가 애가 없다 보니까 뭐 그게 힘들 때도 있고, 애가 뭐 쉬, 쉴, 애만, 애만 두고 가시는 분들도 꽤 계세요.
아, 혹시 키즈 카페를 뭐 하겠다고 하면 이 사업 건 하실 수 있을까요?
음, 준비를 많이 한다면은 뭐 하는 거에 대해서 뭐, 뭐 글쎄요. 저는 주변 사람한테 좀 추천을 많이 했었어요. 처음에, 초반에.
음,
왜냐면은 일하는 거에 비해서 나름 괜찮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
음, 음.
그러니까 예전에 어떤 분이 진짜 자기 뭐 할까 생각해갖고 한번 보러 왔었어요. 근데 그날 하필 어떤 애가 이제 쉬를 해갖고 그거를 이제 제가 이제 그걸 닦는 거 보고 그분이 아, 야, 나는 저런 거 못해. 나는 이거 못한다. 딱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.
사장님은 주변 상권을 다 확인하시고 창업하신 건가요?
저는 시장 조사 엄청 많이 했죠. 그냥 하루 종일 와 있는 거예요, 여기. 하루 종일 와 있고 근처 어린이집이 몇 개, 근처 초등학교 몇 개, 초등학교도 한 학교에 여기 올 수 있는 여기 삼 학년까지 받으니까 한 삼 학년까지 몇 명이나 되나 그 숫자 파악하고 어린이집 몇 명이나 되나 파악하고 여기서 올 수 있는 거리, 아파트에서 올 수 있는 거리 걸어서 제가 직접 걸어서 가봐서 얼마나 걸리나 보고 여기 가만히 서서 지나다니는 사람이 얼마나 있나 보고 뭐 아무튼 시장조사는 많이 했죠.
음.
한 일주일은 계속 그렇게 해서 와 있었으니까. 안녕.
아니요.
누구랑 왔어? 예서도 왔어? 네. <gasps> 예서 오랜만에 왔네. 이제 히타트네요.
그, 따뜻, 따뜻하겠네요.
<laughs>
<laughs> 사실 발이 좀 시려웠어요.
한 시간 반씩 놀으래 엄마가. 그럼 얼마나 하게?
한 시간 반.
<laughs>
방언이야, 그러면 한 시간.
자, 할 줄 알지?
오늘 이만 삼천 원 백 퍼센트 카드.
아니요. 네. 어제랑 매출이 좀 비슷하네요.
네, 오늘. 네, 근데 어제보다 두 명 더 왔어요, 오늘.
아, 네.
오늘은 다섯 명이 왔고, 음, 전기세도 못 내죠.
뭐 전기세도 내기 힘드시겠네요.
네. 네. 오늘 하루 전기세도, 오늘 하루 제 교통비 나왔겠네요. 출퇴근 교통비. 기름값 딱 나왔네요.
아, 이게 코로나가 장기화가 되게 되면
계속 장기화되면은 진짜 심각하게 고려해 봐야죠.
음,
그때까지는 제가 뭐 밤에 새벽 알바를 뛰더라도 어떻게 유지는 해 볼 수 있겠죠.
음.